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순천시 연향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맛집이 뭔 것 같으세요? 한번 맛보면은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다시 한번 꼭 와야겠다 하는 곳이 진짜 맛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찾아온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오대 옥천냉면. 와, 여러분, 여기는요, 한번 맛보신 분들이 재방문 의사가 이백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보면 무조건 다시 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곳이에요. 거기다 냉면뿐만이 아니라 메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만든 만두도 있고요. 그리고 돼지갈비까지 같이 있다고 합니다. 냉면 전문점인데 돼지갈비도 있대요. 아, 돼지갈비에 그 냉면 싸서 먹으면 그 궁합이 딱 아니겠습니까? 제가 들어가서 왜 재방문 의사가 이백 퍼센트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어, 지금 뭐 여기 가게에 사람이 끊임없이 들어옵니다. 약간 시끄러우시죠? 손님들이 그냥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저 사장님하고 얘기 나눈 다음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현지인들이 뽑은 맛집으로 유명하던데 이 근처에도 냉면집이 꽤 있는데 유독 이 오대 옥천 냉면이 현지인들이 딱 손꼽는 그 냉면 맛집이 된 이유가 뭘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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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심성의껏 하니까, 예, 그래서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어떤 면이나 육수나 손님 응대나 모든 걸 성심성의껏 하는 거.
그렇죠. 예, 예, 음,
어, 알겠습니다. 근데 메뉴판을 보면은 물냉, 비냉, 회냉 이런 건 알겠는데 얼큰 냉면이라고 했는데 이건 뭔가요?
예, 예. 매운 냉면.
어, 얼마나?
청양, 우리나라 청양고추로 만든 거니까 맵죠?
어, 어, 아, 그냥 일반 냉면은 비빔냉면은 그렇게 맵진 않은데 얼큰 냉면은 많이 맵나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많이 맵죠.
뭐 매운 거 요새 좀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laughs>
맞죠?
예,
근데 여기 냉면 또 전문점인데 냉면 외에 또 추천할 만한 메뉴 또 뭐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예. 이제 콩국수하고 메밀, 메밀국수, 이제 돼지갈비.
콩국수, 네, 메밀 콩국수. 오, 아, 돼지갈비 또 냉면이랑 또 같이 안 있으면 서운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만두는 그러면 이것도 직접 다, 어, 고기 만두인가요?
매일 빚어요. 예, 예. 야채하고 고기.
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매일 매일 그냥 직접 빚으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좌석수랑 주차 가능 대수는 얼마나 되나요?
자, 주차 가는 데수는 한 열네 대 정도 되고요.
네.
주위에 많이 될 때가 있으니까.
아, 열, 주차장 말고도 될 때가 많고. 예.
예, 이제 저 뒤에도 우리 주차장 있고 그러니까 많이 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좌석은 얼마나 되나요?
한 사십 석, 사십 석, 예.
매장? 사십 석. 오.
그러니까 백이십 석이죠, 백이십 석.
아, 백이십 석.
예.
어, 많이 있네요. 또, 또 반려견이랑 같이 밥 먹을 수 있는 곳도 따로.
예. 예.
어, 요즘에 또 반려견 인구가 많기 때문에, 아, 또 사장님의 어떤 그런 배려.
예. <laughs> 예.
그리고 여기 휴무일이라고 영업시간 좀 알려주세요.
우리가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고요. 여름에는 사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는 휴무가 없어요.
아, 여름에는 더워질 때는 쉬는 날 없이
음. 그렇죠. 겨울에만 매주 월요일 날 휴무.
매주 월요일.
예.
아, 그건 아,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면은 그냥 아침부터 먹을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홉 시부터 영업 시작하니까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돼지갈비 만두 그 여기 있는, 나와 있는 것을 서, 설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뭐, 뭐죠?
이건 이제 메밀국수.
이 기본 메밀국수.
예, 예, 예.
어.
이제 메밀을 이제 우리가 매일 갈아서 만든 거니까.
아, 메밀도 직접 갈아서 백 퍼센트 메밀만 이렇게.
예, 여기서 직접 갈아요, 다. 예, 예.
그리고 요거는
비빔국수. 아, 비빔냉면.
비빔, 비빔냉면.
음.
<laughs> 비빔냉면.
비빔냉면. 그리고 이제 콩국수.
그리고 이거, 이게, 이것도 메밀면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이것은 이제 밀가루.
아, 밀가루 면으로 한 콩국수.
어, 어. 예, 콩국수.
아, 이거 여름에 또 이게 지-, 진하는데.
이제 메밀로도 콩국수 먹을 수 있고, 음.
아, 메밀 콩국수로 시키면 되고.
예, 면을, 면 자체를.
그 이게 물냉면인가요?
물냉면.
아, 그럼 맛있게 먹으려면 어떻게 되나요? 뭐 설탕이랑 식초를 좀 넣으면 되나요?
아니요, 설탕은 안 넣어도 되고요.
아, 설탕 안 넣어도 돼요.
식초하고 겨자.
식초하고 겨자만.
예, 예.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아, 그럼 설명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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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맛이 제일 순한 콩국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이 콩이 국산 서리태콩으로 갈아가지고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어. 와, 와, 진짜 말도 못하게 고소합니다. 와, 와, 시원한 콩물에 면이 아주 쫄깃쫄깃해가지고 거의 뭐 고기 씹는 것 같아요. 이게 면을 씹는 게 아니라 뚝뚝 끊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게 탄력이 있어서, 와, 면도 정말 잘 만든 면이고 잘 삶아서 잘 헹궜다. 어, 딱 요런 느낌 드는, 음, 진짜 너무 고소합니다. 와, 여름에 이 콩국수 인기 진짜 많겠는데요. 이번에는 물냉면을 한번 먹어볼 텐데, 물냉면은 이 달걀을 먼저 먹어야 된대요. 이 노른자가 부서지면은 국물이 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먹고, 여기 식초 조금, 겨자 조금. 역시 물냉면은 국물부터. 와, 육수 미쳤다. 이 시원한 맛이랑 새콤한 육수, 그 다음에 면의 쫄깃함, 이게 거의 연속으로 안 쉬고 들어가요. 파상 공격이에요. 쭉쭉 들어가요. 아, 와, 시원하고 새콤한 국수랑 육수랑 이게 로테이션으로 안 쉬고 계속 넣게 돼요. 와, 무한 루프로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에요. 이번에 그러면 비빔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식초를 조금 넣고 겨자도 조금 넣고, 여기 육수를 또 따로 주셨기 때문에, 와, 육수 맛있다. 기본적으로 육수가 자체가 맛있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꿀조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비빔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또 비빔냉면은 그냥 냉면 먹-, 먹을 수는 없죠. 돼지갈비랑 같이. 와, 최고의 꿀조합. 음. 냉면의 새콤함과 아삭함 플러스 돼지고기의 달달함. 그걸 싸 먹어야지 또 제맛이죠, 이게 또. 싸서. 음. 아, 고기도 너무 맛있고 비빔냉면이랑 같이 싸 먹으니까 궁합이 예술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백 퍼센트 메밀을 직접 갈아서 만드신다는 메밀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메밀에서 그런지 메밀면 특유의 그 식감, 향 이런 게 완전 살아있어요. 아, 그 육수에 또 열무가 들어가니까 아, 육수까지 아주 죽여줍니다. 거기에 또 아쉬울 수 있으니 단백질이 이제 또 만두를. 음, 와, 만두피가 엄청 부드럽고요. 안에 재료가 꽉 차 있습니다. 직접 손수 만든 거라 와, 다르네요. 음. 아, 여러분, 제가 냉면과 메밀면, 콩국수, 그 다음에 돼지갈비랑 만두를 먹었는데 진짜 정성 들여서 만든 만큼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는 동안에 지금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가지고 저 키오스크에도 줄이 엄청 서 있는데 여기는 워낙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줄을 서 있다가 자리를 잡고 본인 좌석 번호를 입력한 다음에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왜 재방문 의사가 이백 퍼센트인지 알 것 같아요. 같이 먹을 돼지갈비랑 만두도 허투루 만든 게 하나도 없고 일단 육수가 끝내줘요. 육수 먹으면은 멈출 수 없어요. 육수로만 배 채울 수 있을 정도로 감칠맛이 아, 제대로 우러나는 육수인데, 거기다가 냉면이든 콩국수 면이든 메밀면이든 면들이 또 다 살아있어요. 씹으면은 한 입 가득 넣고 씹으면은 약간 고기 먹듯이 그냥, 그냥 씹는 맛이 제대로 살아있는 그런 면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원래 냉면이 뭐 겨울에 먹는 음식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 아닐 때 언제든지 사시사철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견이 불여식입니다. 오대 옥천냉면에 와가지고 이 맛있는 냉면들과 또 다른 사이드 메뉴를 함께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